브라질 음식 먹으러 갑니다. 아, 음악 틀어도 좋지.
아, 맞아.
음악 저작권 걸려.
아, 음악 저작권이 걸리는구나. 자, 초보 유튜버 하나 배워갑니다.
너 그런 톤으로 할 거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오늘 기분이 많이 좋습니다.
오늘 브라질 음식!
예!
슛!
슛! 날씨가 참 좋죠? 예, 애들레이드 평균 날씨입니다. 아주 따뜻하고 좋아요.
<laughs>
끝? 끝이야?
아니.
자, 방금 다 주차를 하고 이제 식당으로 가는 길입니다. 보면 메뉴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다른 카메라로 하네.
이게 메뉴입니다.
알았어. 자, 엔트리도 맛있겠다.
되게 트렌디하지 않나요? 오.
되게 그렇긴 해. Three mains?
Three mains.
Yeah.
Fried rice, fish and prawns stew, and oxtail.
Uh-huh. Yep. Oxtail.
That three, it's the top seller.
Yeah. Oh, is it?
Yeah, top one, top two, top three.
Cool. Would it be alright if we filmed ourselves eating?
No worries, yeah.
Cool. Thank you.
Free. No worries. Easy.
뭔 얘기해야 되냐? <laughs> 아유.
그러면 브라질 음식이라니까, 브라질 음료라니까 생각보다 많이 괜찮다.
음료.
생각보다 많이 괜찮다.
무슨 맛인데?
체리.
진짜?
드셔보셨어?
드셔보셨어는? 반말이야, 존댓말이야?
반존대. 아, 이거 연상 누나들이 꺾 죽는데잖아.
드셔보셨어는? 그 약간 싸가지 없는데 드셔보셨어는?
그런가?
<laughs> 드셔보셨어?
아, 그만큼 진하다는 거잖아. 지금 테이블을 지금 여기 실내 내부만 봤는데도 불구하고 22석이에요. 그러니까 네, 벌써 22석이거든.
벌써 했어?
근데 이 짧은 공간 안에 22석을 낼 수 있다는 건 되게 진짜 대단한 거예요. 스시 갤러리가 24석이에요.
어쩌라고?
무슨 거죠?
<laughs>
아니, 방송 안 해?
어? 아니, 아니, 무슨, 아니,
방송 안 할 거야? 촬영 안 할 거야? 이걸 찍겠다가, 아, 그렇군요. 라는 걸 해야지.
뭔 얘기를 하고 싶은 건지 모르겠어. 뭔 얘기를 하고 싶은 건데.
그러니까,
방금 너무 MC처럼 하려고 했을 때.
<laughs> 아니,
나 이러면 서운해.
아니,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건데.
어떻게든 하니까, 그래서요. 라고 해서, 이끌어내갖고 내가 마지막에 저희를 내가 붙이려고 했잖아.
아니, 아, 그래서.
대답을 안 하면.
그래서 어떡하라고.
형 끝났어, 형 끝났어.
그래서 어쩌라고.
형 끝났어.
아니, 무슨 얘기 하고 싶은지 모르겠어. 몇 좌석인지 왜, 그게 왜.
조금 덜 단 sweet chili? 근데 짭짤한 sweet chili. 맛있어.
자, 잠깐만. 할 얘기 없지.
아, <laughs>
잠깐만. 맛있겠다.
Yeah, it's all in the middle.
In the middle, you're sharing.
Yeah.
이거 뭐지? 얘는 빵가루인가?
빵가루 아니야? 빵가루.
응, 빵가루.
오, 야, 고기 맛있게 구웠는데? Cheers. 너 얼굴을 가려야 포커스가 음식이 잘 돼.
아, 그래? 근데 이걸 가리고 하라고? <laughs> 아, 이렇게?
그래서 생선 보소. 이렇게. 보이나요? 응?
그냥 하얀색 덩어리로.
네, 이렇게 보여줘요.
응, 좋아, 좋아.
새우.
이 친구는 단점을 하나도 못 찾았고, 이 친구는 고기가 좀 질긴 거? 그 외에는 비빔밥은 너무, 그러니까 볶음밥은 너무 맛있어. 요것도 그렇고, 너무 맛있고. 근데 이 친구, 생선에서 비린내가 좀 나고, 그리고 살짝 소스가 우리가 경험해보지 못한 소스여서 살짝, 살짝 낯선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하지만 낯선 감, 우리 낯선 한입 또 해결하러 갔죠.
뭘 해결해? 어디 가자고? 어디 가자고?
어디 가지?
Henley Beach. 해야 돼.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laughs>
아니, 그대로. 어?
그대로 그냥.
아니야.
아이, 시원하겠다. 아우, 시원하겠다.
자, 낯선 하루 시작.
조심하세요. 나의 총구는 언제든지 그대를 향할 수 있습니다.